안녕하세요. 국어쌤의 독서생활입니다. 오늘은 팔십이 년생 김지영으로 너무 잘 알려진 작가죠. 조남주 작가의 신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저는 이 책을 문학동네 북클럽 뭉클찜이라는 이벤트를 통해서 북클럽 회원들과 함께 읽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북클럽 뭉클찜에 대한 소개도 같이 하려고 합니다. 저는 팔십이 년생 김지영을 첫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 읽었어요. 정말 힘든 시기에 읽어서 그런지 진짜 하나같이 내 얘기 같고 눈물까지 철철 흘리면서 막 공감도 정말 많이 하고 또 위로도 많이 받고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 후에 읽었던 현남 오빠에게라는 단편도 그렇고요. 조남주 작가의 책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공감 가고 재미있었어요. 페미니즘 소설로 유명한 조남주 작가가 청소년 문학을 썼다고 해서 굉장히 신선하고 또 궁금하고 또 어떨까 기대도 많이 됐습니다. 마침 제가 올해 문학동네 북클럽에 가입을 했거든요. 그런데 이 책을 함께 읽는 이벤트가 있더라고요. 북클럽 회원이 신간을 함께 읽는 뭉클찜이라는 이벤트인데요. 뭉클찜 유월 신간이 바로 이 조남주 작가의 책이었어요. 이전에 조남주 작가의 작품들을 다 재미있게 읽었었고 또 청소년 문학은 어떤 느낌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이왕 북클럽에 가입한 거 열심히 해보고 싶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이유들로 함께 참여하고 읽었는데 결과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웠어요. 문학동네 북클럽 뭉클찜 이벤트에 참여하면 책과 함께 초대장이 오는데 매일매일 읽은 페이지를 그 초대장에 적힌 단톡방에 올리면서 함께 완독을 장려하는 프로그램이에요. 도서와 함께 책 제목이 귤의 맛이라서 귤맛 양갱을 함께 보내줬거든요. 굉장히 센스 있고 재밌다고 생각했고 또 굉장히 맛있었어요. 매일 단톡방에 올리고 또 총 네 개의 미션도 수행하면 책값의 백 퍼센트를 포인트로 돌려받는데 저는 매일매일 인증과 또 미션 수행도 성공해서 포인트를 받았습니다. 조남주 작가가 단톡방에 함께 계시고 또 이렇게 메시지로 응원까지 해주셔서 정말 특별한 기분이 들었어요. 너무 신선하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자, 이번엔 그럼 책 이야기를 해볼까요? 자, 바로 이 책입니다. 귤의 맛. 제목이 좀 특이하죠. 귤의 맛이라는 제목이 좀 신선했는데 맨 뒷페이지에 작가의 말을 읽어보니까 아, 왜 제목이 귤의 맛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. 제주도에 사는 친구는 겨울마다 귤을 보내옵니다. 알알이 맛과 향이 담뿍 담긴 귤. 열매가 덩치를 키우고 맛을 채우는 과정을 생각하게 됐습니다. 성장은 때때로 버겁고 외로운 일인 것 같습니다. 이 책이 낯설고 힘든 시간을 보낸 이들에게 인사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 책의 제목이 왜 귤의 맛인지를 알 것 같은 대목이었고요. 어, 책 내용이 궁금해서 굉장히 빨리 읽고 싶어졌어요. 이 책에서는 다윤, 소란, 혜인, 은지 이렇게 네 명의 소녀들이 등장을 합니다.
이 네 명의 소녀들이 열여섯 이월에 어느 밤 제주도에 여행을 가서 서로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걸고 약속을 합니다. 과연 이 약속은 지켜질 수 있을까요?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남은 아주 작은 의심까지는 털어내지 못했다. 의심은 타인을 향한 것이기도 했고 자신을 향한 것이기도 했다. 우리가 아무리 친한 사이라고 해도 그 서로에 대해 다 알 수는 없잖아요. 저 또한 누군가에게는 말하지 못하는 그런 제 어떤 사연, 제 부분이 있기도 하고요. 근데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을 알고 싶어하고 또 알 수 없어서 내 맘대로 생각하고 해석하고 그러다 상처를 받기도 하고. 저는 이 소설을 읽으면서 그 되게 상대방의 마음이 알고 싶어서 부대꼈던 지난 날들, 그리고 그때 제 곁에서 함께 부대끼고 함께 성장했던 친구들의 모습이 떠올라서 몇 번씩 미소 짓기도 하고 또 몇 번씩 울컥하면서 그렇게 이 책을 읽었습니다. 학교 다닐 때 친구끼리 무리지어서 지내다 보면 그 무리에 있는 친구들이 다 내 마음에 들고 좋은 건 아니잖아요. 나랑 유독 잘 맞는 친구도 있지만 또 좀 맞지 않는 친구들도 있어요. 그런데 이 무리, 이 우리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어, 적당히 내 마음을 숨기고 그렇게 지내는 것도 같고, 또 나 말고 다른 친구들이 좀 더 친한 것 같으면 질투가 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이 그룹에서 소외될까봐 약간 좀 조마조마한 그런 마음도 학창시절엔 충분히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그 학생들에게는 소외된다는 감정이 굉장히 힘든 감정이잖아요. 물론 어른들도 마찬가지고요. 이 책에서는 그런 친구들끼리의 그런 감정들, 미묘한 감정들이 너무 잘 표현되어 있어요. 저는 이 네 명의 소녀들의 이야기 중에서 은지의 이야기가 가장 가슴 아프게 읽었는데요. 은지는 처음으로 잘못하지 않아도 불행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. 그리고 사람들은 모두 스스로 선택하지 않은 일에 영향을 받고 책임을 지고 때로는 해결하면서 살아간다는 사실도. 이 문장이 굉장히 공감이 되고 와닿았어요. 사실 그렇잖아요. 우리가 일이라는 게 내가 잘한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것도 아니고, 특히 대인관계는 나 혼자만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잖아요. 특히 청소년기에는 더욱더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은지라는 아이가 어, 자기가 의도하지도 않은 자기의 선택도 아닌 일로 인해서 어, 불행을 겪고 하는 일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 아프고 어, 우리가 사는 일들이 참 이런 게 많다라는 생각에 공감도 하면서 그렇게 읽었어요. 조남주 작가의 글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보며 하나같이 내 이야기, 내 주변 누군가의 이야기를 옮겨놓은 것 같이 굉장히 공감이 돼요. 사람 마음을 정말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? 막 이런 생각을 막 하면서 글을 읽었어요. 초록색일 때 수확해서 혼자 익은 귤, 그리고 나무와 햇볕에서 끝까지 영양분을 받은 귤. 이미 가지를 잘린 후 제한된 양분만 가지고 덩치를 키우고 맛을 채우며 자라는 열매들이 있다.
나는 그리고 너희는 어느 쪽에 가까울까? 저마다 익어가는 귤처럼 저희도 다 다른 방식으로 어른이 됐잖아요. 여러분 어느 쪽이세요? 어떻게 익어간 열매가 되셨나요? 저는 아직도 단맛보다는 신맛이 조금 더 많이 나는 열매인 것 같은데요. 그렇게 지금 막 자라고 있는 열매들, 우리 지금 청소년들이 그런 열매들이라는 생각을 하니까 아, 좀 더 학교 학생들에게 좀 더 애정과 관심을 갖고서 잘해주고 싶은 그런 애틋한 마음도 막 들었어요. 청소년이 읽어도 너무 좋지만 어른이 읽어도 정말 재밌고 공감하면서 또 위로받으면서 읽을 수 있는 소설이었습니다. 오늘 조남주 작가의 신간 소개와 함께 문학동네 북클럽 뭉클찐 이벤트도 함께 알려드렸는데요. 어떠세요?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Makes you wonder.